네, 안녕하세요. 김태민 작가입니다. 오늘은 포토샵 강의가 아닌 화면 캡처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의외로 주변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가지고 어, 간단하게 캡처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윈도우 키 Shift S 눌러서 뭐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캡처를 하는데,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요 스크롤을 다 캡처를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왜 이런 화면을 캡처를 하려면은 이거를 어떻게 해도 이게 한 번에 캡처가 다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 처음부터 요 스크롤 끝에까지 간단하게 캡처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라우저 크롬을 설치를 하셔야 되고요. 어, 크롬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 크롬 웹 스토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요게 제일 상단에 크롬 웹 스토어가 나오게 되고요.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프로그램을 검색할 수가 있는데 영어로 Go Full Page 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 카메라 모양이 있는 Go Full Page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크롬에 추가라고 있죠? 이걸 눌러주시고요. 확장 프로그램에 추가, 이렇게 추가됐다라고 나오세요. 뭐 밑에 동기화 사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내가 캡처하고자 하는데 오셔가지고 여기 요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시면은 Go Full Page라고 프로그램이 나오게 돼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네, 전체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피엔지로 저장하실 수도 있고 피디에프로 저장하실 수도 있으세요. 보통 저는 피엔지로 많이 저장을 하고요. 피엔지로 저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걸 클릭하시면은 전체 화면이 네, 캡처가 되신 거를 확인 가능하세요. 네, 활용할 수 있는 건 정말 많겠죠. 이런 뉴스 기사라든가 여러 가지 내가 캡처하고자 하는 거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캡처가 가능하시고요. 알려드리는 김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왜 저희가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영상 보다 보면은 특정 화면을 저장하고 싶으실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강의를 보다가 이 부분을 내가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저장을 해도 되기는 돼요. 윈도우 Shift S 눌러서 뭐 윈도우의 기본 캡처를 이용해서 캡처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알려드린 요 Go Full Page를 이용해서 저장을 해도 되는데, 훨씬 더 쉽게 저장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역시 아까 저희가 했던 크롬 웹 스토어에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서 검색창에다가 스크린, 스크린샷 유튜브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스크린샷 유튜브라고 프로그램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걸 누르시고 역시 크롬에 추가, 확장 프로그램 추가, 에프 오 눌러서 새로 고침을 해주시면은 여기 보시면 스크린샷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 이렇게 저장이 되죠. 요거를 바로 눌러주시면은 네, 손쉽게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뭐 다른 캡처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은데 일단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걸 알려드렸어요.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